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재명 전 대표와 그의 측근들이 연루된 여러 사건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재명과 관련된 범죄가 속속 드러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재판과 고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 정치적 파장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핵심 측근인 김용은 최근 12년의 징역형을 구형받았습니다. 김용은 대선 자금과 관련된 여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이 사건은 이재명과의 관계가 깊게 얽혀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나는 모른다, 김용이 알아서 한 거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김용의 변호사들이 개입된 텔레그램 방에서 이재명이 법률 대응 전략을 논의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이재명이 사건에 대해 알고 있었음을 시사하며 그 책임을 회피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재명에게 심각한 타격이 될 수 있으며 앞으로 그의 정치적 입지가 더욱 불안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단체들도 추가 고발을 예고하고 있어 이재명의 법적 문제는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재명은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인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며 이는 그가 의도적으로 법적 대응을 모색했음을 시사합니다. 이재명은 과거 위증교사와 관련해 무죄를 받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위증을 교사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최초로 PD와의 관계에서 KBS와 짜고 사건을 덮으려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김진성 씨는 녹취를 공개하며 이재명의 위증교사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이 밝혀지면서 이재명은 더욱 큰 압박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유대한호국단은 이재명에 대한 위증교사 혐의로 다시 고발하겠다고 밝혔으며 이는 이재명의 정치적 생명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김용이 유동규로부터 불법 대선자금 6억 원을 받았다는 사건이 현재 항소심 중에 있으며 이재명이 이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정황이 추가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은 김용의 변호인들과 대화하며 재판 전략을 논의한 사실이 드러났으며 이는 그가 이 사건에 깊이 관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이재명과 김용의 관계는 단순한 정치적 동맹을 넘어 범죄와 연관된 복잡한 네트워크로 보입니다. 이재명이 김용과 공범이라는 주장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만약 김용이 이재명의 지시 없이 돈을 받았다면 왜 이재명이 그 대화방에 들어가서 변론을 코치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이는 불법 행위에 함께 연루된 공범으로서의 행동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재명은 법적 책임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또한 이재명은 자신의 측근인 김 PD를 만나 사건에 대한 질문을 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만남이 이재명의 지시에 따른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를 통해 압박하려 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노골적인 증거인멸 시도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이는 이재명의 신뢰성을 더욱 떨어뜨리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은 고발당할 사건이 너무 많아 그의 법적 문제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유대한호국단은 이재명과 관련된 여러 사건에 대해 추가 고발을 예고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이재명은 평생 재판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재명 개인뿐만 아니라 그의 정치적 지지 기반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이재명은 정치적 생명에 큰 타격을 입고 있으며 그의 과거와 현재가 얽히면서 복잡한 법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이재명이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정치인의 위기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정치적 신뢰와 법적 정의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재명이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